2025년 8월 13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5장 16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응답받는 기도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여전히 더운 수요일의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 모두와 함께 하시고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 예배도 함께 모여 하나님의 성호를 찬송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 가지 문제를 놓고 우리가 열심히 기도해도 아무런 답이 없는 것 같을 땐 과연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야고보는 간절한 기도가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간절하게 기도하지 못해서 기도의 응답이 없는 것입니까? 간절한 기도란 쉽게 그치지 않는 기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간절한 기도란 의도적으로 중보기도에 충분한 시간을 할애하는 것을 뜻합니다. 더 나아가 간절한 기도란 때로는 눈물로 마음과 영혼을 다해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을 간절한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간절한 기도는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함으로 우리를 도와주실 때 나오는 기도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얼마나 간절하게 주님 앞에 기도하며 살아갑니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만큼 간절하다라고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을 넘어 심지어 우리의 생각을 넘어 바로 우리의 마음을 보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문제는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으로 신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그의 뜻에 합당한 것들을 위해 기도하도록 우리를 이끄실 것이며, 그럴 때 하나님이 아주 강력하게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많은 기도를 하며 많은 주제를 놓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할 것입니다. 과연 그 기도가 응답받는 기도라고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간절하게 기도해 본 적이 과연 언제입니까? 세상 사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이라도 더욱 간절히 하나님께 부르짖어 우리의 기도가 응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반드시 응답됨을 믿고 오늘 하루도 여러 가지 근심 걱정 하나님 앞에 맡기며 기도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